알록달록한 옷, 들쑥날쑥한 감정, 오르락내리락하는 느낌. 아니죠. 이건 색깔 공장에서 벌어진 사고 같은 게 아니에요. 우리는 그저 도전하며 다양한 색깔의 음식을 먹어볼 거랍니다. 아주 좋은 날이야. 다양한 일들을 하며 여러 가지 간식을 먹는데 어느새 남은 건 스키틀즈 한 봉지뿐.
Hey!
여러분은 3명인데 봉지는 하나뿐이군요. 이런 좀 난처하네요. 이렇게 되면 아무도 이걸 가질 수 없겠어요. 친구들의 옷도 스키틀즈처럼 알록달록하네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준비됐고 무지개색의 여러 음식을 이 친구들이 먹어볼 준비도 됐어요. 우리 친구들은 지금 시작점에 서 있고 칠리고추, 미역줄기, 감자튀김을 먹어보게 될 거예요. 먼저 프레드가 도전하려 하네요. 칠리고추를 먹어야 하는 프레드가 안 됐어요. 힘내, 사나이. 프레드 마치 불을 뿜어내는 용처럼 생겼는걸. 칠리고추를 먹어본 사람으로서 팁을 주자면 물보다 우유를 먹으면 더 빨리 진정될 거야. 이제 헤일리의 터틀넥 색상과 딱 어울리는 미역줄기 차례군요. 그러나 헤일리의 표정이 좋지 않아요. 이 음식엔 우유와도 비교되지 않을 만큼 칼슘이 아주 풍부한데 말이죠. 두구두구두구, 레이첼은 감자튀김을 먹게 됐군요. 그녀는 럭키 걸이네요. 물론 감자튀김과 케찹은 맛은 있겠지만 영양면에서 미역줄기만 할까요?
상관없죠. 레이첼은 지금 행복을 만끽하고 있으니까요. 다음엔 어떤 음식이 걸릴지 모르잖아요. 두 번째 라운드가 시작되었는데도 프레드는 칠리고추의 악몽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엔 행운이 레이첼에게 멀어졌군요. 브로콜리를 먹어야 해요. 그리고 헤일리는 이전 라운드보다 마음에 드는 걸 먹게 됐어요. 브로콜리? 도대체 누가 브로콜리를 좋아하겠어? 하지만 브로콜리는 여성에게 좋은 영양소가 가득하죠. 이런 말도 레이첼에겐 별 위로되지 않나요? 군것질쟁이는 키캣을 볼 가득히 넣고 즐기고 있군요. 꽤 마음에 드는 라운드였네요. 프레드도 기대되는데요. 그러나 기대는 아쉬움으로 바뀌고 그는 레몬을 먹어야 해요. 잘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레몬을 먹는 프레드의 표정은 우리의 영상에 좋아요를 누르기에 충분해 보이는데요.
Hey.
다음 라운드 챌린지. 작은 수박껌, 사과, 그리고 치즈.
Oh.
오, 이건 치즈가 아니라 뭔가 독가스가 담긴 무기 같은데? 냄새가 화면을 통해 전달되지 않은 게 다행이에요. 오늘 프레드는 별로 운이 좋지 않아요. 그렇지만 헤일리와 레이첼이 숨 돌리러 간 사이에도 이 고약한 냄새나는 치즈를 먹어야겠죠? 잠깐만요. 코를 막고 먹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요. 잘 참고 먹으면 좋은 일도 있을 것 같아요. 수박껌과 사과도 프레드가 차지하게 되는군요. 이번 라운드는 프레드의 독무대였어요. 얘들아, 프레드를 원망하지 마. 그는 수박껌과 사과를 먹을 자격이 충분해.
이번엔 토마토와 파인애플, 아보카도를 받았어요. 프레드 축하해. 너에게 파인애플이 걸렸구나. 그러나 헤일리와 레이첼은 만족스럽지 못해 보여요. 칠리고추나 냄새나는 치즈 다음으로 먹는 파인애플은 정말 환상이겠죠? 헤일리가 힘겹게 토마토를 먹는다면 아보카도를 가진 레이첼은 더 힘겹게 보이는군요. 하지만 이 과일들은 영양소가 풍부하고 에너지틱하게 만들어주죠. 아보카도가 레이첼의 표정을 밝게 해줬음 좋았을 텐데요. 얘들아, 프레드의 행복이라도 함께 기뻐해주렴. 프레드는 지금 오랜만에 기쁨을 만끽하는 중이야. 이번 라운드는 샌드위치의 결투군요. 와사비, 머스타드, 잼의 대결이에요. 프레드는 뜸들이지 않고 바로 머스타드에 돌진하는군요. 물론 아침 식사로 얼굴 찌푸리며 이런 걸 먹진 않겠지만 칠리고추 이후에 이 정도쯤은 참고 먹을만 하나 보네요. 레이첼은 매우 만족한 얼굴로 잼 토스트를 먹어요. 무척 행복해 보이죠? 그러나 헤일리는 와사비 때문에 큰일이네요. 과연 참고 먹어치울 수 있을까요? 웃음은 고통을 잠재우기 때문에 프레드와 레이첼이 웃음으로 응원해요. 게다가 프레드는 와사비 맛을 덮기 위해 헤일리에게 머스타드 토스트마저 주는군요. 이거 정말 기가 막힌 콤보예요. 이번 라운드는 헤일리에게 힘겨운 라운드였어요.
아하.
드디어 마지막 라운드. 친구들에게 샐러리와 절인 옥수수, 그리고 딸기가 준비됐네요. 마지막에 웃는 자가 진정한 승자겠죠? 헤일리는 딸기와 함께 행복해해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정말 안성맞춤이군요.
당연히 와사비와 머스타드를 경험한 헤일리는 친구들이 질투할 정도로 딸기를 맛있게 먹죠. 프레드도 별 문제없이 절인 옥수수를 먹어요. 물론 딸기만큼 만족스럽진 않지만 그럭저럭 먹을만 하죠. 건강과 다이어트에 샐러리가 좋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 맛은 좋아하는 사람이 별로 없죠? 레이첼의 표정을 봐서는 감자튀김과 잼 토스트가 필요해 보이네요. 여기까지 알록달록 음식 챌린지였고요. 우리 친구들이 음식 먹는 동안 여러분도 먹고 싶으셨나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